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중에 복은 돈복이라고도 하죠. 24년은 정말 큰 돈 벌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시바이누와 더불어서 다른 코인들과 함께 정말 막대한 부를 쌓을 한 해가 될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옆에서 든든한 동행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걸어가 주시기를 바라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 돈의 기운이 팍팍 꽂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요, 설날을 지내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그래도 말씀드렸었던 세력 방어는 계속 해주는 모습이죠. 아쉬운 부분은 있어요. 뭐가 아쉽냐? 지금 비트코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어때? 6,500만 원을 돌파했다가 살짝 윗꼬리는 달렸어요. 이 구간 자체가 주봉에서 횡보하던 구간을 새롭게 돌파해주는 위치이기도 하고요. 2021년 12월 이후로 최고점을 찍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강세를 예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기운을 등에 업고 저는 시바이누 역시 폭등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아시겠지만 코인은 히스토리를 기반으로 해서 움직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코인을 매매할 때 과거에는 이 코인이 이랬었지 저랬었지 라는 그런 인식을 기반으로 매매를 하기도 하는데, 아시겠지만 이 시바이누는 과거에 160만 배 급등을 하면서 한국에 막대한 부자를 만들어내기도 했었던 이력이 있는 코인이다. 따라서 지금 비트코인 반등과 더불어서 2024년 불장일 때 시바이누 역시 미친 급등 가능하다고 보고 우리는 이 기회를 잘 잡아야만 하겠죠. 현재 이 구간에서 무미건조 하기는 하지만 상승 에너지를 계속적으로 응축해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응축한 애들이요, 날아갈 때는 그냥 미친 듯이 날아갑니다. 또한 시바이누는 아시다시피 인도인들이 지금 너무나도 사랑하고 있죠. 지금 보여드리는 거래소는 와지르X라고 인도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거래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도 거래대금으로 따져봤을 때 우리 시바이누는 상위권을 차지하면서 매매가 활발하게 지속되고 있는 부분 체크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이 인도인의 힘을 얻고 시바이누는 전 날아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시다시피 인도는 14억 명의 인구수, 세계 제1위입니다. 그런데 인도가 작년 기준으로 1억 5천만 명 이상의 암호화폐 이용자가 확보 가능하다라는 보도가 나왔었고요. 이렇게 꾸준히 인도인들의 암호화폐 이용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 여기다가 정부도 점점 규제를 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인도인의 막대한 자금에 힘입어 시바이누처럼 인도인이 사랑하는 코인들 날아갈 수밖에 없죠. 인도인이 이렇게 사랑하는 코인들을 살펴보면 도지, 비트, 이더, 시바이누 이렇게 랭킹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다. 자, 이렇게 인도인들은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을 정말 사랑한다는 걸 여러분들 항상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또한 시바이누 홀더들 77% 이상이 1년 이상 보유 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기나긴 crypto winter에도 이 시바이누 홀더들은 거의 대부분 77%죠. 거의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이 홀더들은 시바이누의 가치를 보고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그런데 이 기다림이 절대 헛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시바이누도 시바이누겠지만 지금처럼 시장이 우호적인 환경으로 조성될 때 이 시장의 힘으로 시바이누 역시 동반상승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사실 시장이 말썽이고 악재가 쏟아지면 시바이누 혼자 단독적으로 날아가긴 힘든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시장이 뒷받침이 되어주는 상황이죠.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요 비트코인의 95% 수익 중이라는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강세장일 수밖에 없고 앞으로 다가올 2024년이 정말 뜨거운 불장이라는 걸 예고하는 시그널이라고 봐주셔도 무방합니다. 앞으로 뭐 이더리움 ETF, 그리고 미국 대선, 금리 인하, 반감기 이런 부분들의 시너지 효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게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또 너무나도 유명하신 분이죠. 돈나무 언니 캐시 우드는 뭐라 그랬냐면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골드에서 비트코인으로 넘어가고 있다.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사람들이 시선을 옮기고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아니 2023년 영상들에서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막대한 유동 자금들이 지속적으로 몰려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왜냐면 어쨌든 제도권 안으로 들어와준 그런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이 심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미국 자금과 더불어서 중국, 홍콩, 중동 자금까지 물밀듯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유동성을 씹어 먹으면서 비트코인 떡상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또 하나 고래 세력의 시그널을 찾으셔야 돼요. 자, 미국 최대 비트코인 채굴 기업인 마라가 1월 달에 비트코인을 단 하나도 팔지 않았다고 해요. 절대 팔지 않고 그냥 홀딩을 유지했대요. 아시겠지만 1월 장 어땠어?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고 나서 고점을 찍었단 말이에요. 물론 단기 고점입니다만 이런 고점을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최대 채굴 기업이죠. 어찌 보면 고래 세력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세력들은 절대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쥐고 있었다. 이 말은 뭐야? 비트코인 더 크게 올라간다는 걸 이 사람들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돈 버는 방법 제가 간단하다고 언급드렸죠. 우리는 이들과 발걸음을 같이 하면 된다. 큰 고래 세력들의 방향성을 봐라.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자료는 이 트럼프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 이 트럼프가 전 좀 웃겨요. 뭐 사실 뭐 경제적인 부분이나 아니면은 정치적인 부분은 좀 딥하니까 논외로 하고, 일단 트럼프가 뭐라 그랬냐면은 웃깁니다. 자기가 대통령 당선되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임명하지 않겠다라 그랬어요. <laughs> 너무 웃겼거든요, 저는 이거 보고. 자, 그래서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 양적 완화가 장난이 아닐 거다. 따라서 뭐 코인이라든지 주식, 부동산 기대해도 좋겠다라는 기대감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저는 미국 대통령이 뭐 누가 되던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돈 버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똑같이 생각을 하실 텐데, 그러면은 우리는 초점을 어디에 맞춰야 되냐면 24년 대통령이 누가 되든 알바가 아니고 일단은 이 대통령 선거라는 재료가 유지될 때 시장의 흐름만 체크하시면 돼요.
아시겠지만 이 대선 재료가 있을 때는요, 투자 환경이 되게 우호적으로 조성될 수밖에 없다고 제가 입이 아프게 말씀드렸었죠. 따라서 이런 우호적인 환경을 먹으면서 코인 시장이 자라날 수밖에 없고요. 우리는 이 24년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면 됩니다. 길게 바라보실 필요도 없어요. 따라서 지금 뭐 트럼프가 되던 누가 되던 상관없이 우리는 그거 그냥 이용해 먹는 전략, 그거 하나면 됩니다. 자, 이런 우호적인 시장 조성으로 인해서 시바이누를 포함한 모든 알트코인들 저는 미친 떡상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과거에 재벌을 만들어냈었던 이 코인 다시 한번 역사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실 무미건조한 흐름이 보여지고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 지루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그 보유하신 그 물량은 그대로 홀딩해주세요. 이거 그냥 무지막지하게 날아갈 때까지 홀딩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심심하고 지루한 마음을 누가 달래줍니까? 코인이 달래주고 돈이 달래줘야죠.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떡상하는 시기에 그냥 우리는 손가락만 빨 수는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지루함을 달래드리기 위해서 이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 하나 추천해드릴까 합니다. 자, 이 코인은 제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차트 설정을 좀 변경을 해놨기 때문에 일봉 차트 아니라는 점 강조드립니다. 자, 이 코인은요, 여러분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거래하시기 편할 거예요. 자, 지금 따끈따끈한 세력이 들어오면서 level up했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타점이죠. 상승했다가 눌려가는 구간, 이렇게 N자 파동 나오기 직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무조건 사셔야 돼요. 윗꼬리 달면서 이미 묵은 매물들 한번 소화했고 올라갈 때 조금 더 깔끔하게 파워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입니다. 세력이 들어온 걸 제가 체크했기 때문에 이 세력의 힘을 이용하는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종목이라면 우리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다고 장담드리겠고, 시바이누를 기다리는 동안 짜릿한 즐거움이 생기실 수 있는 코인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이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해놨어요. 010-2488-3215 이 번호로 우리 여러분들이 구독 인증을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요. 유료방 업자들도 유튜브를 돌아다니다가 이런 영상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유료방 업자들한테 제가 어렵게 발굴한 코인을 굳이 공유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제가 발굴한 이 코인 공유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488-3215번으로 저한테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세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 한 번 확인하고 이 코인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딱 30명께만 발송드릴 거고요. 지금 빠르게 받아가셔서 이 코인 잡아두셔야지 설 연휴가 지난 뒤에 우리 여러분들이 흡족하게 웃으실 수 있다. 제가 어렵게 발굴해온 이 보석 같은 세력 핸들링 코인 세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제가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끈따끈한 신규 세력이 입성한 만큼 이 구간에서 파워풀하게 들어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니까 시바이누의 지루함을 이 코인으로 달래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2024년 저 엄 대표가 우리 여러분들께 돈다발 팍팍 꽂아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